안녕하세요 여러분, 꿀팁 박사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요즘 건강을 생각해서 생선을 자주 드시는 분들이 많아지셨는데요. 특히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예전부터 생선을 즐겨 드셔왔지만 요즘에는 생선 보관이 예전만큼 쉽지 않으시죠. 시장에서 싱싱한 생선을 사오셨는데 하루 이틀만 지나도 비린내가 심하게 나거나 상해서 버리게 되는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저희 어머니도 생선 보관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오늘 알려드릴 방법들을 아신 후로는 생선을 훨씬 오래 신선하게 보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방법들을 익히시면 생선 보관 걱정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생선은 단백질과 오메가3가 풍부해서 건강에 매우 좋은 식품이지만 다른 식재료에 비해 보관이 매우 까다로운 편입니다. 생선은 죽은 순간부터 세균이 번식하기 시작하고 단백질이 분해되면서 비린내가 나기 시작하거든요. 특히 우리나라처럼 온도와 습도가 높은 환경에서는 생선이 상하는 속도가 더욱 빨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생선을 사오신 후 그냥 냉장고에 넣어두시거나 비닐봉지에 담아서 보관하시는데 이런 방법으로는 하루 이틀도 제대로 보관하기 어렵습니다. 생선의 신선도를 오래 유지하려면 온도 관리와 함께 적절한 포장 방법을 사용해야 하고 세균 번식을 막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올바른 생선 보관법을 익히시면 3일에서 일주일까지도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생선 보관과 관련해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문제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강한 비린내 문제입니다. 생선을 하루만 보관해도 냉장고를 열 때마다 고약한 비린내가 진동을 해서 다른 음식에까지 냄새가 벨 정도가 되죠. 두 번째는 세균 번식으로 인한 식중독 위험입니다. 생선이 상하면 살모넬라균이나 대장균 같은 유해균이 번식해서 드시면 배탈이 나거나 식중독에 걸릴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면역력이 약해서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세 번째는 생선살이 흐물흐물해지는 문제입니다. 제대로 보관하지 않으면 생선살의 조직이 분해되면서 탄력을 잃고 흐물거리게 됩니다. 네 번째는 냉동실에 보관한 생선이 냉동 화상을 입는 문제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모두 잘못된 보관 방법 때문에 발생하는 것들입니다. 생선이 빨리 상하고 비린내가 나는 정확한 원인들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온도 관리 실패입니다. 생선은 0도에서 2도 사이의 저온에서 보관해야 하는데 일반 냉장고의 냉장실은 보통 4도에서 6도 정도라서 생선 보관에는 온도가 높습니다. 이 온도에서는 세균이 계속 번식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원인은 공기 접촉으로 인한 산화입니다. 생선의 지방 성분이 공기와 만나면 산화되면서 비린내의 주원인인 트리메틸아민이라는 물질이 생성됩니다. 세 번째 원인은 수분 관리 부족입니다. 생선에서 나오는 핏물이나 수분이 그대로 있으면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되죠. 네 번째 원인은 교차오염입니다. 생선을 다른 식재료와 함께 보관하거나 제대로 포장하지 않으면 세균이 퍼질 수 있습니다. 이런 원인들을 정확히 알고 대처하셔야 합니다. 생선을 신선하게 오래 보관하는 핵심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꿀팁은 얼음 보관법입니다. 생선을 사오시면 먼저 찬물에 깨끗이 씻어서 핏물을 제거하신 후 키친타올로 물기를 완전히 닦아내세요. 그 다음 밀폐용기 바닥에 얼음을 깔고 그 위에 랩으로 싼 생선을 올린 후 다시 얼음으로 덮어서 냉장고 맨 아래 칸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꿀팁은 소금 활용법입니다. 생선에 굵은 소금을 살짝 뿌려서 10분 정도 두신 후 찬물에 헹궈서 물기를 닦고 보관하시면 세균 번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꿀팁은 신문지 포장법입니다. 생선을 랩으로 싼 후 신문지로 한 번 더 싸서 보관하시면 온도 변화를 줄이고 냄새도 차단할 수 있어요. 네 번째 꿀팁은 냉동 보관 시 글레이징 방법입니다. 생선을 냉동할 때는 찬물에 담갔다가 꺼내서 얼리기를 3번 반복하면 얼음막이 생겨서 냉동 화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생선 보관의 효과를 더욱 높이는 추가 노하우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생선별 맞춤 보관법입니다. 고등어나 삼치 같은 등푸른 생선은 기름기가 많아서 더 빨리 상하므로 당일에 드시거나 바로 냉동하세요. 흰살 생선인 조기나 갈치는 2일에서 3일 정도 냉장 보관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해동 방법입니다. 냉동 생선은 절대 실온에서 해동하지 마시고 냉장실에서 천천히 해동하시거나 찬물에 담가서 해동하세요. 급하실 때는 전자레인지 해동 기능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세 번째로 생선 손질 후 보관법입니다. 생선을 손질하신 후에는 내장과 비늘을 완전히 제거하고 배 안쪽까지 깨끗이 씻어서 보관하시면 훨씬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네 번째로 냄새 제거법입니다. 생선 보관 용기에는 레몬 껍질이나 녹차 티백을 함께 넣어두시면 냄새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생선은 얼음과 함께 밀폐 보관하고 당일 섭취가 원칙이며 장기 보관 시 냉동 글레이징을 활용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생선 보관법들을 잘 실천하시면 앞으로는 생선이 상해서 버리는 일이 없으실 거예요. 특히 얼음을 활용한 보관법과 소금을 이용한 세균 제거법은 정말 효과가 좋으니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생선 보관하시다가 궁금한 점이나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꿀팁박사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알뜰한 생활을 위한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주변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실용적인 생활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한 생선 요리 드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